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I like it. 아! 아, 아니다. 홀 안에 두 명. 중길 질렀다, 중길 질렀다, 중길 질렀다. 아, 소자, 와!
아, 국각, 국각.
와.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야.
어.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나나나나. 대박인가?
이팅.
네가 나한테 실력 늘었다는 걸 말할 수 있는 존재가.
제가
뭐야, 헤드.
어, 그냥, 그냥 바로
이 새끼 패스 벌써 다 하는데 뭐하니? 지성이 어서 어서와.
개구? 맞췄어.
추천 좀 반갑습니다. 나이스.
나 무서운데. 아, 일단, 일단 현자 타임. 아. 붕어치, 붕어치. 어, 뭐야, 어, 저.
터널.
어, 잠시만, 저 왜, 왜, 왜 이래? 어, 저 왜 저 있어? 아니, 문제 왜 제가 저 있냐고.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laughs> 어, 오늘 세이브, 세이브 날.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어.
어, 서단 십오 세입니다. 반갑습니다.
맞다.
호나다, 호나다.
홀, 홀. 아.
낚시 자리.
호도 오른쪽.
리벤지 샷. 미션 성공.
가석의 명곡이 반갑습니다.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아, 서버 진짜. 어. 헐, 아, 홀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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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스나. 오른, 왼쪽, 왼쪽, 왼쪽.
터널들, 터널들.
새길 질렀다, 새길, 새길, 저거, 새길, 새길.
한 명 필.
터널, 터널, 터널 피반, 터널 피반. 아, 둘 다, 둘 다 맞춰, 둘 다 맞춰, 형, 둘 다 맞춰. 한 명 피반, 한 명 피반, 한 명 피반. 라플 피반, 라플 피반.
아이고. 스나 피백에다가, 야, 라플 새끼, 라플 새끼, 라플 새끼. 그치, 그치, 어, 거 온다, 온다. 아이, 뭐야. 아, 자, 한명 피백, 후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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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문.
전문 좋았다.
이야.
미션 실패.
잘하네.
레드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laughs> 우리 반 장애인의 이름 적고 있어.
우진이 없다.
정면 클, 정면 클.
한, 한 명 반샷, 라플.
개고 뛰었다, 개고 뛰었다. 개고 낙하.
한 명 반샷.
다운.
아, 잠시만. 헤드. 아, 헤드 안 맞아.
둘 다 반샷. 라스트 반샷.
아,
필.
아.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우진, 우진아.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아, 아깝다.
와, 스킬 뛰었다, 스킬 뛰었다, 스킬 뛰었다. 중결돌, 중결돌. 아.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헤드라인, 헤드라인 내가 보여줘, 이거.
니 현석이가 다시 클랜 왔으면 좋겠나, 그냥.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저요?
우진이, 우진이.
현석이 착하다뇨.
라기 말고.
아, 뭐야. 아까
개구 한 명. 라스트 터널.
아, 이거 다시 정면으로 간 거.
리벤지 샷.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다 끌어치기 지렸다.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뒤문다운, 뒤문다운.
정면.
아, 그냥 다 다운. 아, 헤드 진짜 없어.
포.
어. 정면으로 갔다, 얘들. 이거요? 일단, 어.
정면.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clears throat>
알겠다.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스나 다운.
그, 한 명 더 있다. 한 명 더 있다.
하나 다운.
한 명 라스트 마차. 설대로 뛰었어요.
아이고.
치열이던 살.
설대, 설대. 설대 뒤. 나이스.
미션 성공.
뭐, 어디야, 어디야? 아유.
레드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아, 나 그래야지.
아, 마차.
이거
기지 쪽.
리벤지 샷.
어디 갔노?
반샷.
이렇게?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수류탄 투척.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윤지선 존나 저 새끼 변태 새끼다.
왜요? 저도 조금 더. 아, 한 마리 겹쳤어, 짜증나게.
아이고, 백칠십이.
어? 어? 브라샷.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브라샷. 아, 왼쪽, 왼쪽. 아! 팔 뛰었어.
아.
어? 아니야, 개구였나? 아닌가?
다 어디 갔노?
아이고야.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아, 왜 저 새끼 왜, 아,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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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내 위에 에이 파이브.
아이고, 정면.
안녕. 미친 씨발. 이거 뭐야? 어, 얘야. 얘, 얘 본 거 같은데.
어, 에보 마술사님 별풍선 감사합니다. 에보 마술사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예진바닥이님, 꼬당, 꼬량, 꼬량찐이반.
어머나.
나 제주 안 조심하.
정면스나, 정면스나.
어차피 도망 못 갈 텐데.
기지쪽, 기지쪽, 완배쪽. 완배쪽.
아, 아직도 이거. 아, 정말, 아, 정말 엠테 개사이코다.
예, 꿀량찐님 어서오세요. 서기 hen수님, 바부님, 마차지, 마차지.
개사이코야.
어디 가냐?
마차지 빠졌다.
내려간 거 아니야?
정무설, 정무설, 정무설.
서하지 말지, 그냥.
뛰기 싫어하고 내려간 거 아니야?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개밥. 아, 진짜 죽마.
그러니까
맞다들, 맞다들을 소리를 붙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올 것 같은데, 맞다.
아비.
와, 뭔 폭이 졌다고야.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와.
와, 개길겨.
아, 저, 저기서 나 벽, 벽타기 할 줄 몰랐네.
어, 부팅, 부팅, 최대가.
이거 모바일은 어떻게 바꿔줘? 밖에 나가서 가서 내 정보 가신 다음에 닉네임 변경하시면 됩니다.
와, 째고 있네, 저걸. 미친. 야, 중길, 형, 중길, 중길, 중길. 중길에다.
마차, 설대 쪽. 아, 설대 쪽. 기지랑 설대 쪽.
리벤지 샷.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쟤네들 폭 개잘 까는데요.
폭 고순도 아니야.
폭장이, 폭장이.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아이고. 얘네들 막 끈다니까 잘하네.
반샷. 아.
이지엄, 나필, 나필. 나필. 스고이.
한 명 피 사십이에요.
이건 진짜 개새끼야.
이거 미안하다, 잘가.
제 피 사십.
미션 실패.
아, 짜증나!
블루팀 승리.
<laughs> 포가다리, 씨.
이거 있네.
내가 이런 거.
가스행수님 어서오세요.
나이스. 형님.
아, 진짜 타, 야, 옐로우 슈퍼. 개안.
아, 완배.
야채 계속 완.
와, 뭔 폭이야. 뭔 폭이야, 와. 폭 되게 희한하게 깐다. 하나 개피, 하나 개피.
아, 근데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와, 폭 대박이다. 센스 질렸는데, 쟤.
뒤에서 쏘고 있어.
뭐야, 뭐 또 했어요. 뭐야.
샷건이었어, 위에.
아니, 앞으로 안 가져? 어, 뭐야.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그거 앉으면 맞은다.
넥슨 새끼들 만나면 죽인다, 진짜.
샷건 못 맞추던데.
어, 뭐 왔다 하는데?
막내 돌려.